뭐 하려고?
이 아는 사람들만 몰래 찾아 먹는 데는 시원한 해장라면이 있어갖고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게 컵라면인데 김수미님 묵은지가 들어갔다는 거야?
아, 됐고! 그래서 컵라면 뭐냐고!
수민의 묵은지 김치찌개라면.
어디서 샀어?
이 세븐일레븐 거기서만 팔아.
세븐일레븐? 그거 나온 지 한 1년 됐잖아.
이 거의 1년이 됐긴 했는데 아직 안 먹어봤으니.
아, 됐고! 잘했어. 얼마야?
잘했으면 뒷골을 빼야 되는.
아, 됐고! 진행 좀 하자. 얼마야?
1,800원.
특징이 뭐야?
이 국내산 묵은지 블럭이 들어가서 감칠맛이 살아있디야.
어떻게 먹어?
이 뭐 이것이요? 비닐봉다리 까고 뚜껑 까주면 스프랑 묵은지 블럭이 있는데 하나씩 까서 넣어주고선 끓는 물 370ml를 부어줘. 아 뜨거 이놈 새끼야, 살살 부어. 제대로 부어주고 4분 기다렸다 먹으면 되는 거예요.
모노드라마 뭐 그런 거 아니야?
이 모노머시기가 뭔디 그걸
아, 됐고! 물어본 내 잘못이지. 먹어봐.
이상한 거 물어보고 있어.
맛은 어때?
이 김치 큰 사발에 묵은지 들어서 좀 더 시원한 맛.
묵은지 감칠맛 제대로야?
감칠맛은 물어없고 블럭은 씹을 만큼 들어있어.
면 상태는 어때?
면은 살짝 얇은데 괜찮네?
맵기는?
안성탕면보다 살짝 더 매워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이 맛은 있는데 김치라면 최강자는 김치사발면이잖아.